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유정 라이브TV 오늘도 김현숙 교장 선생님 모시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노래는요, 철이의 군산항아입니다. 자, 이 노래 한번 일단 한번 불러보실까요? 자, 갑니다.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갯고동 소리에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자, 어제도
어제도 오늘도
군산 부두가에 떠나간 님을 기다리다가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귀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박수. 이렇게 해서 1절만 한번 불러봤거든요. 자, 마지막에 가겠습니다. 여자 음정 E 마이너를 위로 내려서 C 마이너로 갑니다. 마라탕 보니까 짧고 짧고 깔끔하게. 하나, 둘, 셋, 넷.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이거를 너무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하고 스타카토가 아니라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살짝 살짝 살포시 이렇게 내줄게요. 날리는 눈꽃처럼. 오케이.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갯고동 소리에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하나, 둘, 셋, 넷. 어제도 오늘도. 잠깐만. 어제도 오늘도, 어제도 오늘도, 어제도 오늘도가 아니야. 그거는 좀 약간 슬프고 애절할 때 어제도 오늘도 그냥 어제도 오늘도로 그냥 갈게. 도오가 아니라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좋아요. 떠나간 님을 기다리다가 어수 군산항아. 잠깐만. 군산항아 군산항아 끄는 게 아니라 군산항아 딱딱 좀 짧게 좀 갈까요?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키거든 그님에게. 요게 저는 위에서 아래로 치잖아요. 우리 교장선생님은 위로 치거든. 어제도 오늘 이렇게 치는데 어제도 오늘도 이렇게 치고 조금 힘들어 보여. 어제도 오늘도 이렇게 막 치는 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치는 겨. 자, 이내 마음 들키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아싸, 같이 자르고 빰빰 빠라빠밤. 하나 둘 셋 넷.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아주 좋아요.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갯고동 소리에 달리는 박자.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올릴 준비 셋 넷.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리다가 하나 둘 셋 넷. 군산항아 아주 좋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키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리다가 하나 둘 셋 넷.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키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소식.
손에 손에 가고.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자, 노래의 관건은요, 잘 부르고 못 부르고 없어요. 이 템포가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빠른 템포를 그 리듬을 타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이 음정이 E 마이너인데 이게 E 마이너면 하나, 둘, 셋, 세 개를 내리는 거거든요. 두 칸을 내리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뭐가 있냐면 음정을 내리는 거를 굉장히 괴로워해요. 안 내리려고 그래. 안 내리고 그냥 삑사리가 나는 한이 있더라도 안 내리면 잘하는 줄 알아. 안 내리면 장땡인 줄 알아. 장은 제가 장땡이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사이즈가 있잖아. 뭐 5 사이즈, 4, 4 사이즈, 5반, 6, 6반 있듯이 디테일하게 자기한테 맞는 음정을 뭐 E 마이너, D 마이너, C 마이너, D 플랫 마이너, 이거 얼마나 세상이 좋아졌어요. 손가락 누르면 다 되잖아. 그러니까 이 노래는 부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이 노래를 가지고 나한테 맞는 음정을 가지고 맞는 템포를 가지고 불러보신 것이 가장 관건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잠시 후에 선생님 노래를 단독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유정 라이브TV 오늘은 철이의 군산항아 이렇게 짧게 한번 짚어봤습니다.